자, 이제 페리스노 모드 영 점 구 버전 뭐 어떤 것들이 달라졌는지는 제가 시작 화면을 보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에 있는 이 기술 난이도라는 거는 소위 말하는 병사들이 에이아이를 말하는 거죠. 이제 뭐 일 대일로 싸울 때 페이크를 친다던가 바로 안 때리고 상단을 치는 척하면서 뭐 옆을 친다던가 이런 식으로 에이아이가 좀 향상됩니다. 그래서 이건 표준이 어려움이기 때문에 어려움으로 하도록 하고, 전장의 안개와 어려움 모드가 있는데 전장의 안개는 말 그대로 맵이 다 안 보여요. 근데 가까이 근처에 가면 맵이 보입니다. 저는 이, 이전에 회차를 많이 해봤기 때문에 하나 안 하나 사실 큰 차이가 없습니다. 뭐 새로운 도시가 추가된 것도 아니고 차이가 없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이나 페리스노 모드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한테는 아무래도 맵에 어디에 어떤 도시가 있는지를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하는 게 더 좋다는 생각에 전장의 안개는 사용하지 않도록 할게요. 이거 어차피 그리고 한번 지나가면은 다 도시는 보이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어려운 모드 같은 경우가 이제 좀 관건인데, 제가 이전 영 점 팔 버전에서 일 회차는 통일각을 이 기본 지금 이 상태 기본 모드로 했고, 이 회차는 어려운 모드에 전장의 안개까지 키고 통일각 각까지 봤습니다. 뭐 다 멸망시키고 <coughs> 드라하라 하나 남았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팔콘인가? 아, <clears throat> 아, 이거 목이 메이냐? 그때 통일 못하고 끝내서 그런가? <laughs> 일 점 오 테라바이트가 날아가서 그런가? 근데 이 어려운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 모드가 좀 특이하게 두 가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예를 들어 정예 현상금 사냥꾼이라는 그 현상금 사냥꾼의 마지막 티어, 그러니까 각 병종의 마지막 티어를 일정 숫자 이상을 모집하게 됐을 시 그 부대 스킬이 올라가요. 예를 들면은 정예 현상금 사냥꾼이 다섯 부대, 다섯 마리인가? 열 마리가 있으면 열 마리당 뭐 일 렙이었나? 뭐 다섯 마리당 일 렙이었나? 이번 버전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그걸 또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그렇게 포로 관리 스킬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스킬이 어느 정도 특정 병종들을 모으면 올라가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뭐 엘프의 마지막 뭐 순찰자를 모으면 수술이랑 상처 치료가 올라갔나? 그래서 스탯이 십이 끝인데도 뭐 십일, 십이 이렇게까지 찍힐 수 있게, 아니면은 힘이나 궁술 이런 거는 십오가 끝인데 체력도 그것도 거의 그거에 가깝게 레벨이 아직 다 올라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버프를 받고 싸울 수가 있어요. 그 부대들이 괴멸당하거나 그 구성원들이 일정 숫자 밑으로 날아가지, 내려가지 않으면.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모드라는 걸 만들어서 어, 유저가 전장에서 사망하면 랜덤하게 스탯이 하나씩 떨어지는 걸 만들어 둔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것만 해두면 괜찮은데, 이게 이 모드 같은 경우에는 그 탈 것이 죽는 경우에도 어, 스탯이 떨어지는 게 좀 문제죠. 이 영 점 팔 버전에서는 탈 것이 죽었을 경우에도 스탯이 하나씩 떨어졌기 때문에 어, 나중에 좋은 말, 그러니까 나중에 뭐 한 승마수를 한 칠 정도 찍어갖고 좀 괜찮은 말을 탈 때까지는 동료가 타고 있는 말을 동료를 따로 빼서 저 같은 경우는 지정을 해갖고 말에서 내려라 라고 한 다음에 그 말을 제가 타고 이제 싸우곤 했는데, 그런 경우에는 그 말이 죽더라도 다른 사람의 말이기 때문에 스탯이 떨어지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약간 번거로움이 있지, 사실상 이렇게 뭔가 게임의 재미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더 큰 거를, 아니면 뭔가 극복했다 막 이런 걸 더 큰 거를 느끼게 해주는 게, 저는 이 전 회차의 어려운 모드로 나라를 다 멸망시키고 끝까지 가, 가본 입장에서 어, 크게 없더라고요. 오히려 플레이 타임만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도 그냥 기본 모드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번 영 점 구 버전에서는 어려운 모드로 하는 경우에 무기가 파괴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참고하시고, 차라리 세이브 로드 같은 걸 아예 안 하고, 음, 뭐 치트 이런 거 당연히 안 쓰고요. 그리고 난이도 가장 어렵게 해서 뭐 부대가 괴멸되고 잡히면 잡히는 대로 그렇게 계속 플레이를 해나가는 게 좀 더 스토리도 있고 또 재밌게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일단 이 부분은 이렇게 세팅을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린 이유는 이 영상을 보고 페리스노 모드를 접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이전에 제가 페리스노 모드를 앞부분 잠깐 편집해서 올려놨던 것도 거의 지금 뭐 삼천 뷰 가까이 돼가면서 한 군데밖에 올리지 않았는데 카페에 많은 분들이 뭐 질문도 해주시고 이러는 와중 이러고 계시기 때문에 <laughs> 이러고 계시, 계시기 때문에 말이 좀 이상하네. 예, 이, 이러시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이 모드 같은 경우에는 스팀의 창작마당에 바로 어제 올라왔거든요. 정말 따끈따끈한 모드고, 제가 좀 좋아하는 것들은 나오자마자 굉장히 빨리 플레이를 해보는 거를 모토로 하는 편이라서 제 유튜브에 업로드 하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좀 자세히 설명드리는 부분은 이해해 주시고, 혹시 이런 것들은 다 안다 하면은 스킵하시면서 게임 플레이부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계속 누르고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남성과 여, 여성이 있는데, 뭐 이번에는 좀 특이하게 종족 중에 원래 드워프하고 거인은 여성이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드워프하고 거인도 여성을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여성을 하실 분들은 네, 여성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저는 이번 회차는 그냥 남자의 인간으로 플레이를 해볼까요? 스타팅이 좀 특이한 종족이 두 명이 있습니다.
엘프는 특별한 게 없고요. <clears throat> 인간과 드워프, 거인은 전 다 해봤잖아요. 근데 인간은 스타팅이 역사라고 보시면은 이 기본값은 이제 보통 우리가 마, 어, 마운트 앤 블레이드를 해봤을 때 시작하는 아주 그냥 기초적인 뭐 갑자기 뭐 부모님이 뭐 옆에 계시다가 누구한테 당해서 사라지고 누구를 찾으러 가고 뭐 이런 겁니다. 근데 원래 영 점 팔 버전에서 북부의 차가운 섬이라는 이 부분이 있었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저는 이걸로 이제 스타, 스타팅을 할 생각인데, 이걸로 시작했을 때 여러분들한테 그 북부의 차가운 섬으로 스타팅했을 때 그 설명을 해드리면서 할 거고요. 기본값으로 하시면 이런 자신의 아버지, 뭐 즐기던 일, 직업 이런 걸 정해서 여기 있는 스탯을 본인의 입맛에 맞게 잘 뽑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북부의 차가운 섬으로 하면 스탯이 처음부터 찍혀 나옵니다. 이걸 고정이에요. 그리고 페리스노 서쪽 해안가에 있는 작은 마을, 이거는 원래 없던 겁니다. 영 점 구 버전 와서 생긴 건데, 이거는 보시다시피 트레이드가 오가 올라가고 가진 돈이 없어요. 그러니까 난파선에서 난파당해갖고 아오우로 부족, 그 원래 투척 무기를 쓰는 그 친구들이 있는 아오로 부족에 있는 마을로 난파당했다는 설정이더라고요. 상인인데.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요거는 뭐 본인이 한번 이것저것 해보실 때 <clears throat> 확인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종족 같은 경우에 드워프도 역시 드워프 왕국의 수도가 있어요. 여기 수도에서 어, 터널이 있는데 그 광산이죠. 예, 광산에 이제 뭐 이상한 소리가 나고 무슨 일들이 일어나는 것 같다 해서 이 주인공인 드워프가 그 광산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있는 악마 숭배자들을 처치하고 어, 거인족을 퇴치하면서 시작하자마자 골드를 만 오천 골드를 갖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그 광산 미로를 빠져나오면 대충 한 오 렙 정도 돼요. 예, 벌써 오 렙 되고 금화 이천백 갖고 시작하고 만 오천 골드를 갖고 시작해서 거의 이만 원을 갖고 시작하기 때문에 예, 굉장히 부자로 시작할 수 있다. 그리고 이번 버전에서는 드워프랑 바이킹이 굉장히 버프가 많이 됐습니다. 특히 드워프가. 드워프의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뭐 세계 제일급이에요. 굉장히 강력한 방어구를 가지고 있고, 뭐 펜도르 모드가 보통 가장 유명해서 이제 그걸 많이 해, 하고 오셨을 텐데, 펜도르나 뭐 혼브, 뭐 에이디 이런, 이런 것들을 하고 오셨을 텐데 아마 그걸 하고 오셨으면은 굉장히 당황스러울 겁니다. 여기서는 일단 나중에 렙이 굉장히 높아져도 무쌍이 거의 힘들어요. 굉장히 전략적으로 싸워야 되고요. 왜냐면은 한 방에 죽는 적이 거의 없습니다. 뭐 펜도르에서 활 중갑을 입고 있는데 활 한 방 맞았다고 죽고, 네, 절대 없어요. 여긴 중갑은 정말 중갑 같고, 석궁, 석쇠는 그 중갑에 좀 강하고, 그다음에 엘프 같은 경우에는 그런 단단한 옷은 입고 있지 않지만 굉장히 민첩하고 활이 빠르, 활을 장전하는 속도가 엄청 빠르고, 그리고 여-, 이 모드에서 가장 중요한 게 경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맞는 순간에 경직이 돼서 맞거나 맞거나 하면 경직이 되기 때문에 이 반격도 어느 정도 숙련, 숙련도가 오르지 않으면은 바로 맞고 반격이 잘 안 되고요. 상대방의 그 숙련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전투적인 면에 있어서는 전 지금까지 했던 모드 중에 단연 최고라고 말할 수 있어요. 굉장히 재밌으니까 참고하시면서 플레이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휴먼으로 하겠습니다. 뭐 휴먼 같은 경우에는 동료들이 휴먼이 많으니까 동료 옷을 좀 뺏어 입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 어, 역사를 시작할 때 북부의 차가운 섬에서 시작하면은 이제 들어가면 제가 스토리를 말씀드릴 텐데 거기서 초반에 동료 한 명을 얻고 시작합니다. 그런 장점이 있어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성, 인간, 북부의 차가운 섬 갑니다. 저장 같은 경우에는 원래 그냥 현실감 있게 저장 없이는 종료할 수 없으면 보통 이걸 해요. 왜냐면 세이브 로드 자체를 아예 안 하기 때문에 뭐 편집해서 따로 올리는 것도 아니고. 근데 제가 이번에 퀘스트를 하다가 퀘스트가 한번 꼬이고 나서 느낀 게, 와, 이거 퀘스트 꼬여서 이 아, 아직 완성된 버전이 아니기 때문에 퀘스트가 꼬이면은 지금까지 했던 게 다 날아가는구나 라는 생각에 저장 없이도 종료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초반에 시작할 때 스탯 찍으면서 <clears throat> 저는 이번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모드는 뭐 카리스마 캐릭을 찍으면 굉장히 답답할 수가 있고, 저 개인적으로는 이 모드에서는 좀, 어, 무쌍이라고 표현하기 좀 웃긴데 그래도 좀 싸움을 하는 캐릭을 키워보고 싶기 때문에 이번에는 음, 싸움을 하는 강인한 인간 남자, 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힘캐로 초반을 조금 달리다가 그 다음에 어느 정도 퀘스트가 굉장히 많아요. 그 퀘스트만 진행하면서도 레벨이 많이 오르고 진짜 무슨 알피지 하듯이 <clears throat> 플레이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퀘스트가 진행되는 동안에는 어, 기존에 힘캐릭 정도 위주로 찍고 지도력이나 이런 부분은 나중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 악령으로 하고요. 그리고 제가 중간중간에 생각나는 대로 팁 같은 경우에는 일 화에, 일 화 쪽에 제가 거의 대부분 다 몰아넣는 편이거든요. 일 화 댓글, 댓글에다가 제가 뭐 질문 같은 걸 받는다던가 아니면 일 화 댓글에다가 필요한 정보들을 웬만하면 남겨드리는 편입니다. 뭐 게시판 같은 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일 화 쪽에 제가 생각나는 대로 생각나는 것들을 먼저 쭉 진행하면서 많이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어, 어, 포니테일만 색칠했네. 뭐 이 정도 괜찮, 괜찮은 것 같네요. 갑시다. 자, 처음 시작하게 됐습니다. 일단 캐릭터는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친구가 바로 저의 친구죠. 내용을 들어보면 토르손이라는 선장이 있었는데 아슬링 스바파르라는 사람한테 습격을 당해요. 저희들의 선장이었습니다. 저희 함대에 습격을 당해서 모든 사람이 죽고 선장마저 죽어요. 그리고 히크와 주인공인 저는 거기서 도망쳐 나옵니다. 그래서 살아남아서 고향 땅으로 돌아온 거죠. 하지만 전장에서 죽는 게 오히려 더 명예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이 둘은 수치스러운 삶을 살고 있다고 서로 생각하면서 힘들어합니다. 그리고 추장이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이 마을에 있는 족장, <laughs> 추장에게 가서 자신들의 이야기를 해야 해요. 이 앞에 있는 크벤슨. 크벤슨은 이제 이 선장에 대해서 물어보고, 아래 거는 거짓말이고 위에 건 진실인데 진실을 말해보겠습니다. 왜 죽지 않았냐면서 저를 비난하고요. 바로 정리하고 가죠. 굉장히 뭐 냉혹하고만 크벤슨이 죽긴 했지만 도전을 했기 때문에 비난할 필요도 없다. 음, 겁쟁이라는 걸 인정하면서 난 도망쳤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역겹다고 하면서, 하지만 거짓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명예를 얻었고요. 전사로서 자격이 없다면서 옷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한 번 더 기회를 주네요. 스바파르를 죽이는 것이 임무다라는 퀘스트를 주게 됩니다. 옷은 벗고 있고요. 스바파르 중에 아슬링 스바파르라고 있었는데, 이런 페리스노 모드에서는 뭐 영주들이 자신의 시작지 헬가가 토르손의 부인인데 그냥 뭐 대화하는 정도라 아무것도 없고요. 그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족장한테 얘기해서 어디서 스타팅할지를 정하면 돼요. 아슬링이라는 거는 바이킹을 뜻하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뭐 하콘은 하콘이라고 이름 붙어있고 앞에 이런 식으로 뭐 족장, 뭐 아슬링, 하콘 이런 식으로 나라를 뜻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영주들이 나라를 바꿀 때마다 그 앞에는 수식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인간, 엘프, 드워프, 거인 이렇게 네 종족이 싸우는 페리스노 대륙인데, 그 대륙 안에서도 달, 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톨라니아, 용의 제국, 드라하라, 미카비안, 하콘, 이렇게 다섯 가지는 인간이에요. 인간들도 하콘 제국에서 그 폭정을 이기지 못하고 페리스노 남쪽으로 내려와 제국을 세워서 어떻게 보면은 반란군? 반란에서 새로운 이상향을 찾은 나라, 그게 톨라니아라는 국가고요. 용의 제국은 용을 숭배하면서 와이번을 타고 다니기도 하고, 그 다음에 늑대 부족들, 늑대 부족들과 그들의 수장격인 게리온이라는 뭐 걸출한 영주가 있는, 나중에 그 게리온이라는 영주하고 친밀도 백을 찍으면 무서운 늑대라는 최고의 말을 줍니다. 제가 이전 버전에서 그거를 얻었었는데, 예, 여러분들도 꼭 한번 얻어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그렇게 용을 숭배하지만 반대로 자신들에게 저항하는 일리카 팔키라는 음, 군기병들이에요. 군기병들과 군기병들과 전투를 하면서 자신들의 나라를 뭐 세우고 있는 그런 용의 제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막 쪽에는 코끼리와 낙타를 타고 다니면서 어, 한 손과 두 손을 굉장히 자유자재로 쓰는 어쌔신이 있는 드라하라. 드라하라 같은 경우에는 기병들의 말이 숙련도가 높게 필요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준수한 스탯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기병을 뭐 다른 경우에는 사나 오를 찍어야, 승마수를 찍어야 말을 좋은 말을 탈 수 있는데, 드라하라 말 같은 경우에는 삼만 찍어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초반에 스탯 찍을 때 승마수를 삼만 찍은 이유도 그거예요. 미카비아 같은 경우에는 옛 신과 새로운 신이라고 표현이 되는데, 뭐 옛 신이 아마 그 중갑을 입고 양손 도끼를 사용하는 <clears throat> 그 신성한 아슬링들이었던 것 같고, 새 신이 어떤 종류였지? 확 잘 기억이 안 나네. 하여튼 새 신들, 새, 새 신들도 있는데? <laughs> 새 신들하고 이렇게 싸우는 약간 종교 국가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미카비안의 수도인 미칸에 가면 미칸 그 영주 오른쪽에 보시면은 옛신과 그 새로운 신의 사제들이 둘이 말싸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퀘스트를 받으셔갖고 <clears throat> 그게 돈을 조금 받는 거였나? 돈을 조금 받고 명예와 명성을 올렸던 것 같은데 제 기억이 맞다면 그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명예를, 가장 중요한 게 거기서는 돈으로 명예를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명예가 낮으면은 나중에 명예영주나 이런 친구들한테 친밀도가 낮은 상태가 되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이 모드는 골드를 벌기도 힘들지만 골드를 많이 많이 벌었을 때, 나중에 뭐 나라를 세우고 많이 벌었을 때 그 골드를 소비해야 될 곳이 굉장히 많아요. 그 경제적인 게 굉장히 잘 이루어져 있거든요, 이 모드는. 그게 굉장히 저는 높게 평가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 골드를 버는 가장 큰 수단 중에 하나가 아까 초반에 잠깐 언급했던 것처럼 선술집에 있는 그 의심스러운 부대 등등을 잡는 퀘스트입니다. 근데 그걸 제가 잡으려고 해도 옆에 있는 정규군의 힘을 뭐 얻어서 잡던 아니면은 내가 단일로 잡던 어떻게 잡던 내가 먼저 발견을 못하거나 내가 멀리 있어서 저, 다른 정규군이 그걸 먼저 잡아버리면 그 퀘스트를 실패한 것이기 때문에 명예가 떨어져요. 그러니까 명예가 거의 필수적으로 계속 떨어집니다. 예, 그리고 뭐 이 모드에서는 대출 시스템이 있어서 이제 뭐 쓸데없이 노가다를 하거나 이럴 바에는 차라리 대출을 해서 사채 이자를 갚느라 뼈 빠지게 어, 일을 해라, 약간 <laughs> 이런 마인드로 쓸데없는 노가다를 좀 줄여주는 대신에 그만큼의 대가를 분명히 지불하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런 부분에서도 뭐 대출이 밀리거나 하면 명예나 이런 것들이 떨어지니까, 예, 그런 부분들을 나중에 미카비안에서 내가 돈이 많이 생기고 나라를 어느 정도 부강하게 키우고 내가 내 부대를 잘 꾸릴 수 있을 정도의 뭐 지도력도 올리고 어느 정도 규모를 잘 맞추면은 골드로 나중에 명예를 올릴 수 있다. 이 부분은 이제 알고 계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엘린토란 같은 경우에는 엘프족이에요. 지금 인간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것만 해도 톨라니아, 용의 제국, 드라하라, 미카비안, 하콘 이 다섯 가지나 되잖아요. 거기에 이제 여기에서 선택은 할 수 없는 나라지만 팔콘이라고, 보통 우리가 뭐 혼부 모드를 했을 때도 그렇고 팔콘은 많이 있죠. 뭐 기병이면서 굉장히 강한 어, 중갑을 입고 있고 활도 잘 쏘고 건방을 들고 메이스를 들고 상대방을 어, 기절시켜갖고 잡는 뭐 거의 뭐 최강의 기병국가라고 할 수 있는데, 그 기병국가까지 그렇게만 해도 이미 여섯 개예요. 거기에 여기서 또 선택할 수 없는 어, 투마흐바한가? 투, 투, 한 투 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컨셉이 몽골족 같은 컨셉인데 땅이 딱 하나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 딱 하나짜리의 땅이 있고 또 크레타라는 땅 하나짜리의 국가가 또 있습니다. 이렇게 인간이 선택할 수 없는 국가 세 개, 선택할 수 있는 국가가 다섯 개. 그래서 인간만 여덟 가지의 국가 팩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엘프, 거인은 각각 두 가지의 팩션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저 엘린토란이라는 국가예요. 엘프 같은 경우에는 엘린토란이라는 국가의 아르웬이라는 여왕이 강한 넓은 엘프족의 영토를 가지고 있고요. 그 엘프족 내전에서 밀려난 겔다족이라는 엘프는 그 아래쪽에 아줄의 요새라는 작은 성 하나에서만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할 수 여기 없는 갈 수가 없는 거죠. 선택할 수 없다기보다는. 예, 갈 수 없는 지역 중에 이제 거인족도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수트족이고 하나는 바칼족이에요. 수트족 같은 경우에는 건방을 쓰면서 뭐 기병들도 건방을 보통 쓰는 편이고, 그 다음에 뭐 <clears throat> 창 같은 것도 좀 쓰고, 근데 건방이 뭐 약간 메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바칼족 같은 경우는 양손검을 주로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인족도 이렇게 특징이 좀 다르게 두 가지가 있다. 이 정도 알고 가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엄청 많죠. 일단 팩션이 제가 말한 것만 해도 중립영웅은 제외하고 말씀드린 겁니다. 중립영웅은 훨씬 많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용의 제국 안에 있는 뭐 일리카 팔키랑 싸워야 되고 악마 숭배자들, 뭐 릴다이문, 뭐 난리 나, 엄청 많습니다. 하여튼 그러니까 대충 일단 <laughs> 선택해서 점령해야 되는 나라만 해도 이 정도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선택, 시작하자마자 아마르나에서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아마르나에서 거의 모든 퀘스트들이 시작되고 이 주변에 어, 가까운 곳에서 제일 먼저 저희가 <clears throat> 얻을 수 있는 좋은 아이템이 있기 때문이죠. 자, 이제 <laughs> 진짜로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